발가락 다치시면요, 방치하지 마시고 멍들거나 통증 있으면 꼭 병원으로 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아니, 나한테 와야죠. <laughs> 무슨 소리야, 내가 제일 잘 맞추는데.
발정형외과로 가야 되죠?
아, 족부정형외과로 오는 게 좋죠. 저한테 맨날 와가지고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 발가락 부러져가지고 어 이거 수술해야 되냐 그랬는데 제가 수술 안 해도 된다 그러면 이제 다 너무 좋아하고, 어긋났는데 이거 꼭 수술해야 되냐 그러면 제가 맞춰가지고 엑스레이 보여서 잘 맞았다 그러면 또 너무 좋아하시고, 제가 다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.
발 골절이라고 뭐 꼭 발 하시는 분한테 갈 이유가 있어요?
이제 이런 거는 있는 거죠. 골절을 다 잘하죠. 그림같이 맞춰서 핀을 박아서 수술하는 거는 모든 정형외과 의사가 잘하지만, 근데 요 정도 어긋나는 거는 꼭 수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이거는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제가 비수술의 폭이 훨씬 넓은 거죠. 똑같은 환자가 와도 저는 아, 괜찮을 것 같으니까 비수술적인 치료를 해보자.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